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치열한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이 두 팀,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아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난 오늘만을 기다려왔다. 라리가의 엘 클라시코, 이피엘의 런던 더비와 버금가는 세기의 라이벌 경기가 시작된다. 그 경기는 바로...
야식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라이드 대 양념, 양념 대 후라이드 치킨 더비전을 중계할 박문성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한 해 최고의 활약을 펼친 야식러에게 수여하는 발골도루 칠 회 수상이 빛나는 문세윤 해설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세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우리 그 박문성 위원님은 이제 그 K리그, 이피엘 그리고 씨피엘까지 접수를 하셨네요.
씨피엘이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빅매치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각 팀의 선발 라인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후라이드 팀인데요. 어, 포메이션을 후라이드 팀은 삼 일 이 포메이션을 좀 들고 나왔는데요.
아, 삼일이요.
네, 이 닭을 아주 촘촘히 감싸는 이 바삭바삭하고 고소한 빗장튀김, 수비드 축구를 하겠다.
음, 음. 야, 수비도 축구 들고 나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 양념팀의 포메이션 보시죠. 이, 이, 이 포메이션.
어, 예.
요 양쪽 날개 선수들이 공격을 많이 가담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오버랩 많이 한다.
오버랩 많이 하죠. 그리고 새콤달콤한 소스를 바탕으로 아주 입맛 사로잡는 공격 축구. 아, 양념팀의 장점을 보여줄 아주 좋은 포메이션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두 팀이요, 정말 라이벌이라고 하는 게 그동안 싸웠던 상대 전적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어, 어떻게 되죠?
네, 굉장히 팽팽한데 삼백이십오 번을 싸웠는데요.
아하, 예.
삼백이십오 번을 비겼습니다. 네, 어마어마한데요.
아, 오늘은 좀 결론이 나야 되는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시나요?
네. 아, 다른 거 없죠.
네.
사전에 얼마나 좀 잘 튀겨졌느냐, 그리고 두 팀이 그 염주 훈련을 얼마나 잘 해냈느냐.
네. 염지요.
네, 염주 훈련만 잘 해내면 말이죠.
중요하죠. 맞습니다. 예.
오늘 경기 아주 그 슬기로운, 아주, 아주 흥미로운 또 경기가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네, 아, 경기 시작됐습니다.
음, 네.
문희원님, 보시기에 오늘 경기에 좀 주목해야 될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예.
아, 아무래도 말이죠.
네네.
이 후라이드 팀의 닭다리 선수 조심해야죠.
닭다리요. 자, 오, 중거리 들어갑니다.
어? 아!
오른발 엄청납니다.
들어갔, 말하자마자 들어갔어요.
네.
주목해야 된다고. 아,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야, 대단하군요.
닭다리예요.
첫 골의 주인공은 바로 후라이드 팀에 말씀해 주셨던 공격수 닭다리 선수인데요.
그렇죠. 네. 음.
중거리가 예술이었습니다.
아, 거의 대포알이었어요.
네.
그 제 예상이 맞지 않았습니까? 저 선수로 말할 것 같으면 바삭바삭한 튀김옷 때문에 까칠해 볼 수 있는데, 아, 그 안에는 쫄깃한 속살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주 반전 매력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반전. 예.
예, 이 선수가 말이죠. 탁월한 피지컬이 좋아요. 유소년 팀이죠. 유소년 육성의 명가. 많이 큰 유소년 대표팀의 십 호다 출신이에요.
예. 싶어요.
엄청난 엘리트입니다.
이런 피지컬이면, 아, 그렇습니다.
아, 십 호 아무나 안 주거든요. 아, 대단한 선수예요.
이적 시장 열릴 때마다 이 선수 데려가려 난립니다.
네. 그리고 팀당 한 두 선수씩 나옵니다.
예.
닭다리 선수.
아, 그런가요?
예.
아, 대단하군요.
아유, 얼마 안 나와요.
자, 양념팀. 아, 이 정도면 기가 좀 꺾일 만한데 이 짧은 패스로 경기장을 좀 잘 쓰고 있는데요.
네네네.